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진리의 집 공동체에서 다룬 주간 토라 포션, 에케브에 대한 나눔입니다.
네.
이 자료들을 통해서 에케브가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그 핵심 메시지, 또 중요한 통찰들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아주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그 하나님의 판결법을 따른다는 것의 의미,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도움의 실체 같은 거요.
아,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두 가지 공급 시스템의 차이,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되네요.
히브리어 단어 에케브. 이게 성경 번역에서는 그 깊이가 좀 잘 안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고들 하잖아요. 이 에케브라는 단어가 단순히 만약이나 때문에 이런 걸 넘어서요. 어떻게 결과나 보상 같은 그런 중요한 의미까지 담게 됐는지, 그리고 그게 신명기 7장 12절 같은 구절을 이해하는데 어떤 새로운 눈을 뜨게 해주는지.
에케브의 가장 기본적인 뜻, 그 이미지는요. 사실 우리 몸의 일부인 발꿈치예요.
발꿈치요?
네. 그리고 발꿈치가 땅에 닿으면 생기는 것, 그러니까 발자국. 이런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죠. 아주 구체적인 이미지에서 출발하는 단어입니다.
발꿈치나 발자국에서요. 근데 그게 어떻게 결과나 보상 같은 약간 추상적인 의미로 연결이 되는 거죠? 좀 궁금하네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재밌는데요. 첫 번째 확장은 발자국이 발걸음을 꼭 따라오잖아요. 그것처럼 어떤 행동의 결과로서 라는 의미가 생겨난 거예요. 그냥 만약에 같은 조건하고는 좀 달라요.
아, 어떻게 다른 거죠?
뭐랄까 원인에 아주 직접적으로 거의 필연적으로 뒤따르는 결과, 그런 뉘앙스예요. 훨씬 강한 인과관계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죠.
아하, 그러니까 A를 하면 B가 올 수도 있어. 이게 아니라 A를 했으니까 그 발자국처럼 B가 따라온다. 약간 이런 느낌이군요. 확 와닿네요.
네, 맞습니다. 정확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의미 확장이 바로 그 행위에 대한 어떤 마땅한 대가 혹은 보상으로서라는 의미예요. 예를 들어 시편 19편 11절 보면 주의 종이 이것들로 경고를 받고 이것들을 지킴으로 받는 상, 에케브가 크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거기서 에케브가 쓰였군요.
네, 여기서는 정말 명백하게 보상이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근데 이 보상이라는 게 그냥 밖에서 주어지는 선물이라기보다는 어쩌면 말씀을 지키는 그 행위 자체에 이미 담겨 있는 결과 같은 성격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때문에로 번역될 때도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번역하면 방금 설명해 주신 그 필연적인 결과나 합당한 보상 이런 강한 느낌은 좀 놓치기 쉽겠네요. 그죠?
맞아요. 때문에는 의미가 너무 넓을 수 있으니까요. 에케브가 가진 그 특유의 뒤따라오는 결과 보상, 이 느낌을 좀 살리기 어렵죠.
그래서 이 자료를 보니까 아, 이게 그냥 조건이 아니었네 하고 딱 와닿는 부분이 바로 신명기 7장 12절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거기가 핵심입니다.
거기서 에케브가 어떻게 쓰였길래요?
신명기 7장 12절은 시작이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에케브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에케브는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는 그 행위, 그 원인에 대해서요, 하나님의 언약과 헤세드, 이게 이제 언약에 기초한 변함없는 사랑과 자비인데 이게 필연적인 결과이자 마땅한 보상으로 뒤따른다는 거예요. 아주 강력한 상호관계를 보여주는 거죠. 자료에서도 이 헤세드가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언약에 기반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뜻한다고 강조하고요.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먼저 순종하면 그 행위의 대가로서 하나님께서도 언약과 헤세드를 지키신다. 와, 이건 정말 단순한 조건부 계약이랑은 차원이 다른데요. 훨씬 긴밀한 약속 느낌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행동과 하나님의 응답이 마치 뭐랄까 발과 발자국처럼 그렇게 딱 연결되어 있다는 뉘앙스를 주는 거죠. 일방적으로 조건을 거는 게 아니라 서로에게 약속하는 관계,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에서 제시한 번역이 그거였군요. 너희가 이 판결법들을 듣고 지키며 행하는 그 대가로 주 너의 하나님께서도 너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언약과 헤세드를 너를 위해 지키실 것이다. 여기서 대가로라는 말이 그 보상의 성격을 딱 보여주고 하나님께서도의 도가 그 상호적인 관계를 강조하는 거였네요. 와, 진짜 의미가 확 살아나는데요.
네, 그렇죠. 단어 하나를 깊이 이해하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에케브라는 단어를 만났을 때 그냥 만약이나 때문에 정도로만 생각하면 좀 중요한 걸 놓칠 수 있다는 거네요. 행동과 그 결과, 특히 그에 합당한 보상이 아주 긴밀하게 거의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그 느낌을 좀 살려서 이해해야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신명기 7장 12절을 보면 하나님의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언약과 인애를 베푸신다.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네, 맞아요.
여기서 이제 법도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미슈파팀인데 이게 핵심 키워드인 것 같아요. 그냥 율법, 이거랑은 좀 다른 개념이라고요.
정확히 보셨어요. 미슈파팀은 단순한 어떤 규칙 목록? 뭐 그런 거라기보다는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기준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분별해서 결정하는 판결법에 훨씬 가깝습니다.
아, 판결법이요.
네. 그러니까 내 생각이나 뭐 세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옳고 그름을 딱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 그걸 의미하는 거죠.
바로 이 미슈파팀을 따르는 것이 축복과 번영, 또 보호의 핵심 비결이다. 이렇게 자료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계명을 지키는 걸 넘어서 삶의 모든 결정 과정에서 하나님의 기준을 적용하는 그런 사고방식, 뭐랄까 운영체계 같은 걸 갖추라는 말씀이네요.
그래서 자료는 우리가 스스로 만든 기준 말고요. 하나님이 주신 이 판결법, 이걸로 삶의 여러 상황들을 보고 결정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그렇군요.
특히 신명기 8장 9장 같은 데 보면 사람이 좀 잘 나가거나 풍요로워지면 금방 교만해지기 쉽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다 얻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바로 그거예요. 그게 바로 미시파트의 문제라는 겁니다. 상황 판단을 잘못하고 있다는 거죠.
아, 성공의 원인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는 것, 그게 이미 하나님의 기준, 미시파트에서 벗어난 판단이다. 이런 해석이네요.
정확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안 따르면 현실을 거꾸로 보게 될 위험이 있다는 경고예요. 그런데 이 기준을 지킬 때 주어지는 약속들, 이게 또 아주 흥미롭습니다. 자료에서는 특히 두 가지의 영적인 무기랄까? 보호수단에 주목하는데요.
아, 네. 그 신명기 7장 20절에 나오는 왕벌 이야기군요. 히브리어로 찌루아.
맞습니다. 찌루아.
찌루아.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곤충 벌이 아니라고 해석하는 게 좀 독특했어요.
네, 그렇죠. 찌루아가 쏘다라는 뜻하고 연결되는데 문맥상 이게 물리적인 벌이라기보다는 뭐랄까 영적인 존재?
영적인 존재요?
네, 어쩌면 천사 같은 존재일 수 있다. 이렇게 자료는 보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를 따를 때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 보내셔서 숨어있는 적들까지 싹 찾아내 멸하시는 그런 보이지 않는 보호막이자 공격 수단이라는 거죠.
와, 강력하네요.
네, 심지어 기도할 때 이 찌루아를 딱 특정해서 보내달라고 구하는 것도 좋다고 제안할 정도니까요.
하나님의 기준을 따를 때 이런 초자연적인 보호가 실제로 작동한다. 이런 의미군요.
그렇죠. 그리고 신명기 9장 3절에는 또 다른 이미지가 나오잖아요. 삼키는 불.
아, 맞아요. 에쉬 오클라.
네, 하나님께서 친히 맹렬한 불처럼 앞서 나아가시면서 대적을 소멸시키신다는 약속이니까요.
그렇죠. 찌르아와 에시 오클라, 이 둘 다 우리가 하나님의 판결법을 잘 따를 때 주어지는 어떤 초자연적인 보호와 승리를 상징하는 강력한 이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왕벌하고 삼키는 불, 이 두 가지가 다 순종하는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아주 강력하고 초자연적인 개입, 그리고 보호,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개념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단순히 개인의 경건함을 넘어서는 실제적인 보호와 승리의 약속이군요.
그렇습니다.
이런 보호와 더불어서 또 우리가 삶의 필요를 공급받는 방식에 대해서도 두 가지 시스템을 비교하면서 설명하더라고요.
네, 그 신명기 11장에 나오는 얘기죠.
이집트 시스템이랑 약속의 땅 시스템.
네, 이집트 시스템은 11장 10절 말씀처럼 발로 물대는 방식이에요. 채소밭에 물대듯이.
아,
그러니까 전적으로 인간의 노력, 수고, 여기에 의존하는 시스템인 거죠.
나일강 물을 어떻게든 끌어와야 농사가 되는 것처럼요.
자력 갱생 시스템이네요.
그렇죠. 반면에 약속의 땅 시스템은 11절, 12절 보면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늘의 비.
네, 하나님의 돌보심 그리고 때를 따라서 내려주시는 비, 즉 하늘의 공급에 의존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의 공급, 약속의 땅 시스템이 이게 무조건적인 건 아니라는 점을 자료가 분명히 하죠.
맞아요. 그게 중요해요. 13절 이후를 보면 하나님의 명령을 잘 듣고 마음과 성품을 다해서 섬기면 이른 비, 늦은 비가 약속되는데,
그런데 만약에 마음이 미혹돼서 다른 신들을 섬기면요.
네, 16절, 17절에서 아주 명확하게 경고하죠. 우상숭배를 하면 하늘문이 닫힌다.
아,
그래서 비가 그치고 땅이 소산을 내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공급이 먼저 딱 끊기고 그러다 보면 점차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메마름, 기근 이걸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결국 다시.
네, 다시 스스로 해결하려고 막 애쓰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이집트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 결과는 결국 종속, 노예 상태로 이어질 수 있는 악순환이라고 이 자료는 지적하고 있어요.
그 순환을 끊는 게 순종이군요.
그렇죠. 순종이 그 열쇠인 셈입니다.
이 하늘의 공급이라는 개념을 더 파고들면서 자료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표현에 대해서도 좀 흥미로운 해석을 내놓던데요.
아, 네네. 그 부분 저도 인상 깊었어요.
그냥 비유가 아니라는 거죠.
네, 이 해설이 조금 덜 알려진 문헌인데 에녹이서를 인용하거든요.
에녹이서요?
네, 거기 보면 창세기 에덴 동산의 강, 셋째 하늘에서 땅으로 흘러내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강이라고 설명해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강이요?
네, 그 강이 두 줄기인데 하나는 꿀과 젖이고 다른 하나는 기름과 포도주라는 거예요.
꿀과 젖, 기름과 포도주.
그렇죠. 이것들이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진짜 영적인 축복, 영적인 공급의 본질이다. 이런 해석을 하는 거죠.
와, 그 해석이 요한계시록 6장이랑 연결되는 지점이 있네요. 그 넷째인 뗄 때 기근을 가져오는 검은 말 탄자 나오고 그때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이런 음성이 들리잖아요.
맞아요. 네, 바로 그 구절입니다. 자료는 이 음성을 그 기근의 때에도 하늘로부터 기름, 그러니까 성전을 밝히는 영적 조명, 내면의 빛이죠. 그리고 포도주, 이건 언약과 기쁨의 상징이고요. 이걸 공급받는 참된 예배자들은 보호받을 거다. 이런 약속으로 해석해요.
아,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영적 공급은 끊어지지 않을 수 있다. 이런 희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이 모든 하늘의 공급을 계속 받으려면 처음 이야기했던 하나님의 기준, 그의 미시파팀을 잘 지키고 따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자료는 일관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해설을 정리해보면 결국 누구의 기준, 누구의 미시파트로 살아갈 것인가 이 질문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내 판단과 내 노력에만 의존하는 이집트 시스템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면서 하늘의 공급을 신뢰하는 약속의 땅 시스템이냐.
네, 자료는 분명히 후자를 선택할 때 진정한 영적 번영과 풍요, 그리고 아까 말한 그런 초자연적인 보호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자신의 힘으로 모든 걸 통제하려는 방식에서 좀 벗어나서 하나님의 기준과 그분의 공급을 신뢰하는 삶으로 전환하라. 뭐 이런 촉구 같네요.
맞습니다. 그런 메시지죠.
그럼 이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내 삶에서 혹시 여전히 이집트 시스템, 그러니까 온전히 내 힘과 노력에만 의존하면서 발로 물을 대고 있는 그런 영역은 없는지 말이죠.
좋은 질문이네요.
그리고 만약 있다면 그 영역에 어떻게 하나님의 기준과 하늘의 공급을 좀 더 깊이 신뢰하고 연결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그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